안녕하세요, 홍월입니다. 자, 저번에는, 네, 집에 누군가가 있어서, <laughs> 약간 목소리 톤이 좀 작았긴 한데, 오늘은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텐션이 높아진 이유는요, 집에 아무도 없을 때, 가, 네, 텐션이 제일 높아요. 큰 소리도 지를 수 있고, 예, 그렇고 있습니다. 자, 뭐, 제가 텐션이 올라간 이유가 딱 그것도 있어요. 뭐지? 뭐, 그, 여, 뭐, 다른 영상 보면은, 엄마가 없을 때 하면서, 바빰바빰빰 그, 트는 것처럼, 부모님이 없을 때 텐션이 올라갑니다. 집에 아무도 없을 때. 자, 그리고 오늘은, 자, 이모가 두 가지 있습니다. 자, 이모, 어, 어, 이모가 두 가지인데, 어, 시모, 솔로몬, 이모와 레스터 이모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제일 가까운 솔로몬 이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이 조금 짧을 수도, 있... <laughs> 짧을 수도 있어요. 아마 이게 누구를 쫓아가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렇구요. 어야 oh yeah. 집에 가. 아, 집에 가가 아니구나. 지나갈게요. 으, 렉 걸렸어. 오마이갓. 야. Yeah! 자, 솔로몬의 선택그 여기서 갑자기 솔로몬이 선택 아, 얘 이름 솔로몬. 아따. 아. 아 이거 추첨하는 거구나. 오호. 야, 이놈들아. 오호. We had p a p 야, 이놈들이? 오케이, 야, 이 놈들이? We 이 a v e a d e a w m Just a b o Please. Get those millennial a s wipes. 이 let's go. 이건놈들아 Where y 나한 놈들아. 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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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이제 뭐 같이 따라가도 줄 알아? 아 맞다. 오늘 어, 무기사 이랬는데. 뭐 사야지? 저 삼간나. 내가 지금 프랭클린이 아니라 이런 게 아쉽다. 이놈들이 어떻게 노인 공경을 안 하고 노인 공격을 하냐. 이마을아다이거다야 거기 서! 이놈들이 지금 쉬... 노인 공경이 아니라 노인 공격을 하고 있어. 이 마을 놈들. 넌 이제 끝났어. 넌 끝났어. 너희 밖이 끝났어. 너임 밖에 끝났어. 어어, 쏘는 어, 어, 어 기회가 있을 때 조심해야지. 조심했어야지. 일어나. 일어나. 기회 줬어. 어. 뭐야? 어깨에 총을 박았는데 왜 죽어? 아, 과다출혈로 죽었다 했구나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유. <laughs> I'm only a paraplegic, but you can't feel anything. Uh, yeah, you're throwing me softball. You're a drum runner. But, yeah. Those guys. Yeah, Michael, tell another. You If only we met 20 years ago, Michael, maybe I wouldn't be in this mess. Yeah, you know, and you know. me both, brother. Look, it's a pain, I know, but. Could you come by the studio now? I got something I'd like to show you. Yep, sir. 이동해 d Yeah, of course. I'll be right o v e r i g h 니다 잠시만요. l l b 어 스카이프 음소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g h t back. I'll be right back. I'll e g h t t h e right b a t t back. I'll be right back. 연동되는 거였나? 연동되는 거였나? 뭐지? 맨날 갑자기 기억력이 감퇴된것 같지? 내가 그무거 기억인가? 아예그 무거운 아닌데. 내가 이거를 안 해서 그런가? 모르겠네. 잠시만. 잠시만요. 이 여기서 철량을 보게 되시면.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? 그 들어가면. 우후! 안녕하세요. 크, 좋았습니다. Thank you, thank you. Yeah, turns out maybe I'm cut out for the movie business after all, huh? My friend, you're a sentimental thug with zero artistic training and nothing interesting to say. I would <laughs> say you're overqualified. I'm <laughs> sorry. <Anyway, laughs> shut up and take a look at multiple. Yeah, oh. Oh. Fucking eh. Feels good, doesn't it? Feels like i finally done something with my life. 작좀 보이는데요. A k l i e v e 잠시만요. 저는 영화 안 보이는데요. 어? 보이는데요? 왜그두 분께서 왜 이러고 죠왜 그러죠? Oh. h e I n t o l v e A 오케이, 좋았어. 자 임무 성공. 로코의 발라드. 좀 짧네요. 짧았네. 아 이렇게 짧으면 뭔가 좀 느낌이 있어. 분명히 저 레스터 임무가 좀클 수도 있기 때문에, 아니 그 시간이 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. 끊었어. 아! 이놈이니, 이런 야, 놈아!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? 너 지금 빠져 죽어야 정신 차리겠어? 근데 누가 날 쳤지? 모르겠네. 누가 날때렸지 몰라. 가자. 자, 그러면은 이번 편에서는 쇼핑 좀 하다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짧네. 쇼핑을 즐겨라. 토픽을 즐겨 우후우 아니면은, 아니면은 그, 물음표 인물 를 할까? 아니야, 물음표 인물은 좀 스토리랑 연관이 없기 때문에 안 할래 난 변덕이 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옷 사러 왔습니다. 헐, 헐. 여기서 싸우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싸우면 안 된다고요. 저기요? 아, 네 아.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여기서 싸워도 되지. 아극형아이지금이 어깨 빵한번 쳤다고 갑자기 훅 들어오면 어떻게 어깨에서 싸우면 나 어깨에서 퇴출당한단 말이야. 여기였나? 와이야, 마이크론셔 서치가 아니... 안 나올려! 음 운동복 정장 아따 정장이지 역시 검은 거 없나 검은 거 없어요 좋았어 영어에다가 악세서리 악세서리 못 써요 아 넥타이 저기요 넥타이 어디 스타일이죠 하 넥타이를 안 파네. c 음. 검은색, 검은색, 검은 은은은은색 검은 검은색 이 없어요. m o n c o 네 m o 옥수 o m m o n s e 좋았어. 검은 o 복 사나이가 되었다. 내 뱃살 때문에 이게 m o 좋네. Christ. 자, 나 이제 무기로 n s 갑시다. 마이클도 사고, 프랭클린도 사고, 트래버도 사고 해야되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. 야! 달려라! 우후! 비켜! 아, 어, 이러면 어지럽겠구나. 죄송합니다. 제 눈에도 어지럽기 때문에 어...이걸 계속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trust trust 안녕하세요 무기 사로 왔습니다 아-따 역시 전환해서 다 삽시다 yeah. 야 역시 사 사! Yeah. 야4아사아소음기 필요 없겠구나 죄송합니다 너무 귀찮게 했네요 죄송합니다 흐흐 소음기는 안따라왜 사라 야스 어... 소음기는 요건 달자오 멋지다. 스톤건, it's my s t u n gun. 오호 야경. 아유 감사합니다. 아 소음, 아 소음기 다 달지 말까? 아니 뭐 어차피 다 경찰 뜨는데 소음기 쓰지 말자. 아유 소음기 뭐 써봤자 뭐좋겠네뭐 좋지도 않지 뭐. 아, 아, 샷건 나오면서 이거 또 썼나 아. 어, 좋구요. 아. 혹시 총 좋네. 에헤우 운. 에이, 갑자기 휴대폰 진동 올리네. 붐. 좋았어. 사고, 사고, 사고. 뭐야, 너 소음기 왜 달려있어? 어, 뭐야. 소음기 공짜였어? 헐. 나 공짜를 버렸네. 아, 죄송합니다. 소음기는 내가 버리고 있구만. 제, 어, 오오. 이런 거는 어다 필요합니다. 저격총에서는 거의 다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소음기 자체가 없기 때문에 좋구요아이고 RPG 오늘 쇼핑 타임이네. 쇼핑 타임. 아미니건아우 어, 감사합니다. 아, 왜 이렇게 총이 많노, 이거. 아, 나왜 자꾸 소음기를 사니? 소음기는 안삽니다. 장돌이! 병뚜껑! 아, 병뚜껑이 아니면 병이구나. 죄송합니다. 음. 자, 이런 건 뭐, 소음기 사봤자 소용없어요, 뭐. 나중에 뭐 모두 써서 막 경찰 없앨 건데 <laughs> 하나, 둘, 셋, 아 좋다. 아우 버스킷아 이거 아 온라인에 는 없는데 갖고 싶다. 갖고 싶다 버스킷 나도 줘요버스킷 아야, 총 사고 있는데 갑자기 뭐 이렇게 방해로 와. 아술자스킷 25개~ 감사개니다아2 5통도 사야지 5 레일건! 개 25개~ 오5개 25개~ 2 5 오. 오오개 25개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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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 5 너클 더스트 기본형 어어이 갑자기 재밌어지네어 느낌 좋다 어바고스 이걸로 가어 의미 있었네 레이건 예 감사합니다 드디어 레이건을 얻었어 오 감사합니다 레이건 감사해요 자 이번에는 돈이 조금 많은 트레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버는 야! 차에서술 먹지 말라 했지! 어, 도 원피스 입고 다니. 야 갑자기 왜 이래, 얘? 가 여기서 잠시만, 근데 차는? 차는요? 헤맨 hey 혹시 여기 걸어왔어요? 여기 차가 없으면 나 걸어오기 힘든데? 야, 걸어가기 힘든데 안 되겠다. 자 이번 편은 마이클만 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어, 귀찮네. 아총 사는 것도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구나. 분명히 이모 이모가 끝난 시간은 아마 한 5분에서 그때 끝냈는데 갑자기 9분이 추가됐네. 와우 좋다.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기 사는데 돈다 썼네. 돈다 쓰고. 레건도 얻긴 했지만 아주 좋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영상 생이라고 안 했겠지. 영생했었어요. 왜이렇저번 저번 저번 영상에 보시면은 마지막 영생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번엔 영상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. 네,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